개성 있는 분위기와 상대적으로 저렴한 창업 비용 덕분에 토지 위에 컨테이너를 설치해서 카페, 식당, 편집샵 등으로 활용하는 사례가 많이 있죠. 특히 수도권 외곽의 카페나 성수동 등 hot place 지역의 카페 또는 편집샵이 이런 구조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 컨테이너가 상가 임대차법에 적용되는지 여부에 관하여 최근 선고된 대법원 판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건에서 컨테이너는 단순한 운송용 박스가 아니라 전면에는 대형 유리창이, 측면에는 유리 출입문이 설치되었고 내부 바닥은 나무 마루로 마감되어 있으며 천장에는 조명시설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는 상호가 적힌 간판이 부착되어 있었고 에어컨과 가스 설비까지 연결되어서 이전에도 다른 매장으로 사용된 이력까지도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영업을 위한 완벽한 상점의 형태였습니다. 하급심은 상점으로서의 기능을 충분히 하고 있다는 사용 목적에 따라 상가 임대차보호법에 적용되는 임대차 계약이라고 판단했으나 대법원은 달랐습니다. 사용 목적보다 중요한 물리적 실체. 상가 임대차법 제2조 제1항이 정하는 상가 건물에 해당하려면 그 임대차 목적물이 법률상 건물로서의 요건을 갖추어야 한다. 법률상 건물로 인정되려면 토지에 단단히 고정된 정착물이어야 하고 최소한의 기둥과 지붕 그리고 주벽을 갖추어야 한다. 만약 이런 요건을 갖추지 못해서 토지로부터 쉽게 분리할 수 있다면 이것은 부동산인 건물이 아니라 동산에 불과하다. 즉 대법원은 임차인이 그 공간을 어떻게 사용했는가라는 기능적 측면보다는 그 구조물 자체가 무엇인가라는 물리적, 법률적 실체를 우선적으로 판단해야 한다고 본 겁니다. 아무리 상점처럼 화려하게 꾸미고 영업활동을 하더라도 크레인 등으로 손쉽게 들어 옮길 수 있는 컨테이너는 토지에 견고하게 정착된 건물로 보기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대법원은 원심이 컨테이너가 토지에 정착되어 있는지 쉽게 분리할 수 있는지 등 건물로서의 기본 요건을 제대로 심리하지 않은 채 영업용으로 사용되었다는 사정만으로 성급하게 상가 임대차법 적용을 인정한 점이 잘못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영업용 컨테이너가 단순히 지상에 놓여 있거나 시멘트 블록 위에 얹혀 있는 수준이라면 법적 보호를 받기 어렵다는 겁니다. 이번 대법원 판결은 컨테이너 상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예비 창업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안정적인 영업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되어야 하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 전에 다음 사항들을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첫째, 정착성. 콘크리트 기초공사를 통해 지면과 볼트로 견고하게 결합되어 있거나 구조적으로 토지와 일체가 되어 쉽게 분리할 수 없는 상태라면 건물로 인정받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둘째, 건축물 대장. 해당 컨테이너가 정식으로 가설 건축물이 아닌 일반 건축물로 등재된 건축물 대장이 존재한다면 이것은 법률상 건물임을 입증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셋째, 임대차 계약서.
임대차 계약서에 목적물을 컨테이너 구조물 등으로만 기재하기보다 상가 임대차법의 적용을 전제로 한다는 점을 명시하는 특약을 추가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컨테이너 상가의 독특한 매력에 이끌려 성급하게 계약을 체결하기보다는 그 법적 실체가 상가 임대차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건물에 해당하는지를 먼저 따져보는 신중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공적인 창업은 안정적인 법적 토대 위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